자, 각오 한마디 해라.
주장.
제가요.
주장이잖아.
누가 주장인데?
어깨동무.
연호 주장.
어깨동무. 어깨동무.
몸풀기 끝난 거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아, 그냥 네가 그냥 한마디 하라니까. 저희 화이팅 하고.
지더라도 웃으면서 지자. 화이팅하자. 화이팅.
화이팅. 자, 두 줄로 서.
뭔가
네 줄 서라, 네 줄. 네 명씩 서라, 네 명씩. 피칭하자. 스케치 출발. 아니, 아니야. 한 줄씩이야. 출발. 달려. 아, 빨리 빨리.
무겁다, 무겁.
달려가서 그대로 달려가면서 빨리 뛰어, 빨리.
우와.
너네 다리 뭐? 내가 출발. 야, 돌아서 와, 돌아서. 돌아서 와.
쌤, 소감 한마디.
연사는 어렵겠지만 파이팅.
쌤은 소감 어때요?
야, 그리고
쌤, 한마디.
어? 아니.
강재중 화이팅!
쌤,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영도제일중 화이팅!
소감 한마디.
한번 하세요. 자, 쌤 봅니다. 자, 우리 룰 다 알죠? 네. 자, 이번 바뀐 거는 자, 1m 이상입니다. 네. 자, 안 붙는다 생각하면 됩니다. 자, 팔도 1m입니다. 알죠?
알겠지? 들어.
자, 다른 거는 자, 시계, 안경, 뭐, 그런 거 다 알고. 자, 우리가 delay 돼가지고. 자, 이거 15분 단판입니다. 전후반 아니고 단판이야. 네. 자, 주장, 가위바위보.
장갑은 꼈고.
가위바위보. 아, 예.
위아래.
건막
저 가까이 가서
제일 어디 2호 할래?
더.
더 돼요?
다음 2호 풀 어디?
바람 이쪽으로 온다 했더라. 화이팅하고 가야지. 영도 하면 화이팅 하는 거다.
야, 최승모.
쌤 화이팅 찍고 가래.
영도 화이팅 하는 거야. 영도 화이팅. 영도! 화이팅!
소감?
긴장돼요.
소감?
긴장돼요.
오케이, 나이스! 가자!
선생님 확대 어떻게 해요?
혜진아, 니 거다, 혜진아, 니 거다!
우와, 까비다.
폰 있는 데까지 뒤로 좀 당겨.
아, 뒤로. 콘 뒤로, 콘 뒤로, 콘 뒤로. 어, 위험하다. 콘 뒤로. 콘 뒤로, 콘 뒤로, 콘 뒤로.
애들 원반 날라오면 애들 다칠 수 있어.
오.
천천히, 침착하게. 됐다. 됐다.
와! 대박!
이거 병팀이야?
병팀이야? 아, 왜?
영재하면 화이팅 하자, 영재야, 영재.
병은티쳐.
<laughs>
영재! 혜진이 거!
와! 비행기다.
혜진아, 포인트만 막아라, 포인트만!
또롱이다.
또 안 먹어.
인제?
민재야, 아.
좋아! 한 번만 더 쉬어라!
쉬라.
사이드 줘, 사이드!
헐. 아, 오, 까비.
됐어, 됐어, 됐어!
찬스인데?
승우야, 거기 비어! 승우야, 비어!
아니.
아,
우와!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아니. 와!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저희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자, 다 같이.
쟤 뭐야?
자, 영재 화이팅!
화이팅! <laughs> 나이스.
성.
아, 왜.
끝까지, 끝까지.
아!
나이스!
나이스! 와!
타임아웃! 타임아웃!
아, 쌤 뭐 하는 거야?
물 세팅, 물 세팅!
<laughs> 진짜 기분 좋다.
아, 기분 좋다, 기분 좋다.
와. 아.
하는데, 상대 실수가 많으니까, 지금처럼, 지금처럼.
지우랑 이상호 알지?
얘들아, 조금 방심하면 진다. 조금 방심하면.
빨리 와, 빨리 와. 뭐야, 뭐야, 뭐야. 잘하고 있고, 연호야.
쌤 또 왜 생각?
네. 아까 그 경수쌤이 조금만 침착하게 하는 거야.
<laughs> 우미호 선배한테 이거 보라야겠다.
한 발만 딱 침착하게 하고. 지금 잘하고 있다, 지금처럼. 수비할 때, 높이 뛰잖아.
야르!
높이 뛰면.
너도 야래.
야르!
몸싸움 해야 돼.
원래.
저 근데
야르 야르 이번 판 이겼다!
힘들다. 근데 다행히 저기서 타임아웃 썼다.
야, 이겼다는 생각 가지면 지는 거야, 지금.
저기서 타임아웃 써서 힘들면은 우리 타임아웃 쓰면 돼.
야, 조금 마음 편해지면 진다, 너 그거 알겠나?
네.
알겠지? 그래. 네가 저기 썼다. 그러니까 연호가
화이팅! 쌤 지금 심정.
아!
<laughs> 지금 야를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야르. 기다려, 한번 기다려.
연호.
아니. 아!
괜찮다, 괜찮다.
반대 가지고.
만들어, 만들어.
오케이.
만들어.
와!
선친가 아이가?
뿡, 뚜뚜뚜.
할 수 있겠나? 니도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야, 여기 빈다. 이게 챙겨야 돼, 챙겨야 된다.
한 명 없다니까 그냥 해.
아, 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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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시우.
야, 지우가 지역 수비라.
아, 마지막 공격 하려나?
물은 아니고.
야, 이거 빠르게 나와야 돼.
아, 마지막 공격 한다, 한다.
마지막 공격까지 맞지?
네, 맞아요. 마지막 공격.
반대. 시우. 시우 뛰어!
아!
야, 이거 막으면 이긴다. 막으면 이긴다.
아, 민재 다리.
아니, 잘한다냐? 맞지?
예.
와, 깬디.
와!
나이스. 나이스 상호.
조용히 한 번 더.
아!
야르, 야르, 야르.
좋대요. 있어요.
카드를 카드 있어요.
아니, 저 영수증은.
영수증은?
아니, 왜 이리야? 영수증 받아오랬잖아.
말했어요.
아니, 말한 게 아니라 네가 끊고.
내가 말했지.
느낀 점.
예.
느낀 점. 아니, 니가 그게 뛰었잖아.
전 잘 모르겠네요.
야르 해.
야르.
찍어놨다고? 여기까지?
야르!
됐어요.
야르! 오늘의 먹방은 물 야르!
<laughs> 이게 뭐야?
데리고 있는 게 이름 난 거다.
야르 해줘.
야르!
항상 여기서도 그런.
야르! 야르!
그게 안 되는데.
성동. 성동.
자, 페어플레이 하고요. 이번 판 또 이거 올게 야르!
아, 다시.
이번 판 또 이거 올게 야르! 상회라 상회라.
잘하고 그런 거 없다.
우승 야르.
야, 빨리 들어가래.
짜스. 세컨. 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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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는 거.
커터가 뭐예요? 네.
커터 커터.
네.
캐쳐 캐쳐.
네.
세컨.
야, 빨리 이제 들어온다.
미들.
미래?
야, 아니, 화이팅 안 해?
맞네, 화이팅 해야지.
화이팅 하라 찍어왔는데.
야, 영도 하면 영도
영도 하면 존나 크게 화이팅 하는 거다. 영도! 화이팅!
할 줄 안다면 땡겨줘. 아니, 여기
에라 하나 좀 땡겨줘.
현진아 올라가야 돼.
나도 자리 없는데. 아!
아, 바람 바람.
나이스!
이거 이기면 예선 합격이에요?
라바. 라바 아일랜드. 뭔지 알지?
잘하는데 여기?
나요.
들어가라.
처음 말.
어, 뜨거.
우와. 오. 직캠, 직캠.
자, 멘트, 멘트. 자기 거 잡아.
쌤 왜 이렇게 저승사자 같아요?
영주 화이팅!
저승사자 맞아.
쌤 저승사자 같다. 이거 어떻게 또 돌리지?
그냥 돌리면 돼.
아니, 쌤 얼굴 안 나와. 저거 좀 빨리 찍어, 찍어.
우와, 대박.
아, 안 된다, 이거.
누구야? 아이?
지금!
천천히 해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만들자!
만들자. 메이킹.
아, 그냥 계속 가운데로.
아, 만들자 짤 있었네. 아, 잠시만.
시간, 시간!
아, 내 머리에 너무 많은 짤이 있어서 공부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공부가 안 들어오는 거야. 유튜브를 끊어야 돼.
계속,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나이스! 아!
자, 영재 화이팅!
아, 야, 문제 했는데 아무도 화이팅 안 해주면 어떡해?
안타까워.
아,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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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시작해!
바람,
제발, 제발, 제발!
야, 이시야!
된다!
잡아라.
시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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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이.
시원이 제일 작은데.
자, 영재 화이팅!
아니, 근데.
좀 더 벌리고.
제일 잘하고
최승모, 최승모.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야르.
야르.
아, 야르 장갑 없다.
아니, 휴지로 보여요.
소감 한마디. 변술. 변술? 진술.
진술?
진술.
뭔 진술이요?
휴지가, 아, 디스크가 휴지로 보여요?
네.
안경, 아, 그래. 안경이 안 되니까.
5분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우리가 수비하면 성공하고 1점 내고 여유롭게 뛰자. 천천히. 우리가 이기고 있으니까 공격 급하게 안 해도 돼. 알겠지? 네. 비기고 있어도 급하게 안 해도 된다.
네.
천천히 하면 된다.
야리.
너는 흥분하지 말고 안에서 네가 조여. 자, 위로 위로 위로. 영재! 화이팅! 가자!
왜 나 올라오냐?
나이스.
아이고야. 싸.
됐다. 아, 제가 높다.
키가 거의 비슷한데?
점프가 너무.
가운데 막아라! 가운데 막아라! 가운데 막아라!
뒤에 뭐?
가운데 막아라! 가운데 막아라! 사이드 줘!
연호, 연호!
나이스!
아, 잡아야 돼. 아.
어, 뭐야?
아, 끝까지 해야지. 아, 끝까지 안 막았어.
뭐야?
발로 밟아야지.
아, 쌤 이거 배터리 갈아요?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아, 근데 밀지 않았나? DH. Nice! 아니!
아, 까비! 준비, 준비, 준비!
나이스!
천천히!
나이스!
아, 다행.
자, 영재 화이팅!
화이팅!
몇 분?
자, 시간 얼마 없다. 천천히 해야 된다. 뺏기면 안 된다. 우리 거 지켜야 된다. 돌려라.
근데 시우 말고 현진이가 뒤에 있는 게 나은데.
알겠지? 건이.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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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쌤.
1분이래, 1분.
쌤.
1분 버텨라.
시우 말고 현.
사이드 롱, 사이드 롱, 그냥.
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수비 비잖아! 저 서명.
아.
아니, 누구야?
아, 연호야. 사이드 롱, 그냥. 그러니까 그냥 사이드 롱 던져놨어야지.
동점이다.
아, 10초만 있었어.
물 챙겨라.
쌤의 심정은?
가자, 가자. 다음 경기 또 있다.
쌤 심정?
아쉽네. 운영이 아쉽네.
이렇게 끝나면 어떡해?
올라가, 조 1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쌤 지금 심정 어떠세요?
잘할 수 있습니다.
1분 남았으니까 그냥 여유롭게 하고 끝내자고.
어지러.
저희의 목표는 조 2위예요.
왜?
야, 그런 게 어딨어? 일단 다.
일단 어떻게든 올라가야지. 일단 그래. 그래도 수고했다. 우리 다음 경기 있으니까 그늘 가서 좀 쉬다가 11시 10분이다. 11시 10분.
예.
가자. 짐 챙겨서.
쌤 심정.
지금 10시 40분.
쌤 심정.
좀 아쉽다. 그래도 잘했다.
One 하면 시작되는 거예요.
네.
안 들고.
그 앞에 된다면서요?
네.
물통 틀고가요? 안 되나?
저쪽으로 가시네.
네?
잠시만요. 저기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저기.
끝나는 거지.
네, 안에서 공을 받아야 됩니다. 오!
와, 나이스.
나이스! 영재 나이스!
아이고, 1대1입니다.
자. 민재 거, 민재 거.
오, 나이스.
민재 다리 괜찮나? 나가서 해, 나가서 같이 주고받고 나가. 한 명밖에 없잖아. 주고받고 나가. 그렇지. 계속 나가, 계속 나가. 계속 나가. 같이 나가, 계속. 자, 엔드 존 다시 나와라. 엔드 존에서 나와.
오, 잡았다. 아, nice.
아니 쟤는
Nice.
야, 니가 뒤잖아. 시우야.
어, 잡았다.
나이스.
와.
계속 가, 그냥.
아이고야.
계속 가. 수비 없잖아. 가. 수비 없다. 가, 그냥.
오, 나이스.
안녕하세요.
건강 잘 챙기라.
괜찮아?
건강 잘 챙겨.
안 아파?
야, 영호야, 지금 급해. 계속 롱으로만 가잖아. 근데 롱으로 갈 필요가 없다. 왜냐면 지금 방금처럼 그냥 득점 내면 돼. 쉽게 쉽게. 애들 수비가 제대로, 맨투맨도 제대로 안 되는 애들인데 롱으로 하면 쟤네들은 뒤에서 기다린단 말이야. 넣었다 가면서 계속 가, 그냥. 안 벗겨지면 다시 뒤로도 와도 돼. 왜냐면 뒤로도 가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2점 앞서니까. 우리끼리 재밌게 패스 게임 한다 생각하고 놀아봐. 알겠지?
야, 공간 잘 만들어줘, 공간.
현진아 들어가. 현진 쭉 들어가. 시원아, 현진이, 현진이, 현진이. 시원아, 현진이.
상우, 상우.
시우다.
야, 이거 너무 아프다.
뒤에 마킹이 없는데.
계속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 가 그냥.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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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정현지 있잖아.
현진이 봐, 현진이!
시원이 형, 시원이 형.
코네! 오른쪽.
아니 뭐?
야, 현진아, 네가 말해줘, 달라고.
유난이가 지금 수비를 못 잡고 있네.
아, 잠깐만.
나이스.
천천히 들고 와. 천천히.
우리.
뒤에 상호 뒤에 봐야 돼.
나이스!
아야.
자, 일단 천천히 해, 천천히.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비었다 또.
뒤에 봐, 뒤에 봐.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잘한다.
야, 영호야, 티키타카
한판 승부야, 이거.
네.
안 오고 가라. 갖고 천천히.
패스 게임 하면서 가.
잘한다. 아, 얘 끝에
자, 엔드 존 사람 많다, 나와라. 엔드 존 나와.
나이스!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잘한다니까.
천천히 하자.
속도움 내지 마라.
됐다, 됐다.
심장 쫄리게.
좋아.
아따, 티키타카 주고 가.
그렇지, 옆에 있네, 옆에도 있네, 옆에.
없잖아, 계속 가면 되잖아.
아, 그래, 계속 가야지.
아, 바로 줘라.
잡았다. 나이스.
Nice pull, nice pull. 자, 1학년 마크 놓치면 안 된다. 마크 한 명씩. 여기 없잖아.
저쪽 한 명.
조직인데.
승모.
어, 없네.
와, 애들이 재미가 없네.
타임아웃, 타임아웃 나와.
야, 물 좀 챙겨가.
자, 물 주고 1학년 다 준비해라. 1학년.
오케이.
야, 1학년.
1학년 다 준비해라. 1학년 그대로 뛸 거다.
그건.
어. 지원이랑 다 이제
화이팅, 화이팅. 이거 치고야지.
다 1학년 들어갈 거야. 다 1학년.
그건.
자, 1학년 모여봐라. 1학년. 1학년 빨리 모여라. 1학년 모여라.
야, 1학년 빨리 가라, 1학년.
승모 더 뛸 수 있나? 더 뛸 수 있나? 네. 어, 1학년 같이 해보자.
해찬이 넣으면 안 돼요, 그냥.
해찬이 투표도 안 하고 지금. 와가 그래. 둘, 넷, 여섯, 일곱. 어, 1학년 다 들어간다. 7명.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요.
수비만 잘하면 돼.
그냥 아니 너희 그 2학년 선배들이랑 하는 것처럼 해라.
야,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하고 싶은 거.
어. 승모 화이팅.
천천히.
어. 정신 안 차려. 김유란. 김유란.
됐어. 나이스.
야, 찬스, 찬스.
바로, 바로.
야, 나이스!
야, 경률이 됐다.
오케이.
경률이 한번 죽어줘야 돼.
저희 여학생 준비하자.
경률이 됐다, 경률이.
여학생 경기 준비하자. 야, 인사, 인사. 야, 경률이 좋아. 좋아, 경률이 좋아.
야.
타이밍 뭐야, 타이밍.
자, 영도. 다시 보고 인사.
약간 무섭. 영도 화이팅! 화이팅!
나 옛날에 엄마가 포카리스웨트 광고 보여달라는데.
2대1이다.
어, 나이스, 나이스. 길다, 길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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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네.
나이스!
1점 먹었어. 1점 먹었어. 1점 넣었어.
나이스!
영주 화이팅!
아, 네, 지금 1대1이에요. 이제 1대1 됐어요.
나이스!
대경이 등록 돼 있다.
저는 등록 안 돼 있어요.
세상에. 아니 그 선수 등록 좀. 좋다. 시우 앞에서, 시우 앞에서. 푸시, 푸시.
What the fuck?
헤이.
Nice!
시원아, 시원아.
2대1 아니야 지금? 1대1.
옆에 시온이, 옆에 시온이. 풀었다, 나왔다.
Nice!
아, 야, 우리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승모 수비 한 명, 한 명 따라가. 멘트 잡아, 멘트. 경호야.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우리가 더 잘한다. 아, 공간을 만들어 주려면 다 데리고 올라가야 돼. 스택 쓰는 것처럼 다 데리고 올라가 버려. 그 다음에 시우 지금 아까 저기서 잡을 때 뒤에서 기다리다가 컸다 했잖아. 네가 한 발 더 앞으로 가서 잡을 수 있으면 그렇게 해도 돼. 기다리지 말고. 쟤네들 점프도 좋으니까. 네가 잡을 수 있으면 자리 잡고. 아, 아까 밀더라 이거.
이거 같이 밀어.
확실히 네가 자리를 잡아야 돼.
아, 위로 위로.
야, 영재! 화이팅! 야!
쌤, 근데 저희 전반이 전반을 이겨도 조경현 오면 끝났지 않을까요?
이길 가능성을 보는 거잖아.
지금 2대1이에요. 지금 태연이가 이번이
수비가 없네.
수비, 수비!
승우야 놓쳤다. 승우야.
화이팅! 영재 화이팅!
네. 4대1 되면 크다. 크다.
그 대진표 안 봤어?
봤는데요.
어.
시험 볼 시간이 없었어요.
내가 시간 좀 있다. 한 1시 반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헐.
이런 거 잘 풀어 나오는데 아 멈추네. 한번 꺾고 나가.
나이스! 잡았다! 아!
아 민재 무릎 괜찮아. 민재 민재.
아, 저 숨어가지고 하노 저거.
상훈.
와.
민재 아프다.
누가 했는데?
어.
누가 건드렸죠? 혼자?
네, 선생님.
현진이 비네. 현진아 가운데로 움직여줘.
안 받으려고 한다.
옆.
아니, 뭐해.
자신 있게 다시 받고. 잘 쳤다.
제발. 아.
보가.
현재쌤. 현재쌤. 몇 분 나왔대?
야, 우리가 지금 잘하는 게 뭔데? 너무 안 되잖아. 짧게 짧게 사이사이 다 들어간다. 우리가 잘하는 건 사이사이 들어가는 거야. 알겠나? 상대 실수 나오잖아. 하다가 치면서 사이사이 공간 만들어.
꺼지겠다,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지금 아까 현진이 어디 갔노?
계속 계속 스택 하는데 애들이 다 다른 데 가고 있어요.
뭐 하는데 옆에서?
현진아, 네가 계속
니 역할을 쌤 뭐라 돼? 수비하면 네가 데리고 다니라고. 근데 수비도 안 데리고 혼자 멍하니 떨어져 있는데 애들한테 달라고 하지도 않고. 맞지? 그럼 네 역할을 그냥 아니면 스택 안으로 들어가. 잘 자신이 없으면. 알겠지? 거기서 네가 한 명 데리고 있으면 그 1인분 하는 거야. 근데 애매하게 떨어져가지고 수비 따라치기가 1인분도 못 하는 거야. 알겠나? 네. 다 자신 있게 하고 우리가 잘하는 걸로 가자. 롱 안 된다. 그리고 속도 살려봐.
5% 남았는데?
속도 하는데 여기서 한 번 멈추는 순간 우리 수비가 다 붙어있어. 알겠지? 안다, 안다, 이거 안다. 한 명씩. 현진아 뒤에서 따라다녀야 돼. 뒤에서.
야, 건이 나이스!
그렇지, 끈질기게, 끈질기게.
그렇지, 좋아, 좋아. 오케이.
나이스!
건이가 한 거야. 야, 지금, 야, 찬스잖아, 지금. 정확하게, 정확하게. 바로 앞이다.
야, 다 들어가 있으면 안 돼. 다시 나와! 다시 나와! 다시 나와!
해야 돼.
던져!
어떤
아이, 던져, 동시에! 던졌잖아요. 끝까지 좋아, 끝까지!
야, 아까처럼 여기서 실수 만들어내고 하면 돼.
끈질기게 따라가!
아, 길을 막아야지, 길을.
아, 이거.
안 움직이네. 못 움직이네. 체력이 다 근데 그냥 이거 시간 비비면 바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큰다.
완벽하게.
이게
저 아픈가 본데?
같이 가도 돼. 뒤로 안 가도 돼. 앞으로 가도 되잖아.
날씨 변화.
아, 차라리 비 왔으면 좋겠다.
비 오는 게 오히려 내일 아침 비 오는 거 스릴이네.
내일부터 비 온대. 이거 내일 난다는데?
우리 아니잖아.
내일 고등학생.
아, 수비 없나? 아, 근데 아니, 키 큰 사람 어떻게 박시현이 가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